안녕하십니까, 솔루션의 이도영입니다. 자, 최근에 뉴스에 여자 공대생 비율이 사상 최대다. 무려 전체 공대생의 20%가 넘었다. 즉 5명 중에 1명은 여자다 이거죠. 보통 우리가 여학생들 하면 예전에 뭐 교대라 사범대 이런 걸 굉장히 선호했었고 좀 오래된 얘기긴 합니다만, 최근에 들어서도 그래도 뭐 공대 쪽보다는 자연과학 쪽, 근데 공대에서도 조금 이제 편차가 있긴 하겠습니다만 여학생들이 공대를 지원하는 비율은 그렇게 높지 않았지요. 근데 물론 최근에 트렌드겠죠. 야, 그래도 공대가 취업률이 좋다, 인문계는 문송합니다라는 말이 유행할 정도로 좀 빡빡한 시대가 왔습니다. 그러다 보니 여학생들도 자연스럽게 시대의 흐름에 편승한다, 좋게 표현하는 거고, 어떻게 되면 좀 내몰리는 것도 있겠습니다만 공대에서 여학생들의 비율이 굉장히 높아졌다라는 게 포털의 뉴스에 떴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어느 정도 늘었고 어떤 과들을 선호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우스갯소리로 부제로 공대 누나가 많아진다, 공대 언니가 많아진다 이렇게 붙여봤습니다만 어느 정도로 늘었냐? 자, 조금 오래전으로 거슬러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인터넷에 자료가 있길래 제가 그대로 한번 정리를 좀 해봤습니다만 1980년부터 2020년까지 한 40년 사이에 얼마가 됐느냐? 비율이 1.2%에서 시작해서 무려 20.1%, 드디어 20%를 갱신했다는 타이틀이 떴습니다. 자, 예전에 저도 이과를 나왔고 공대를 나왔습니다만 제가 학교 다니던 시절에도 여학생들이 그렇게 엄청 많지는 않았습니다. 요즘에 훨씬 많다고 합니다. 조금 다른 얘기일 수도 있겠습니다만 이제 사관학교에서도 여학생들을 뽑지 않습니까? 육군사관학교에서 여학생 이과생의 비율은 어마어마합니다. 거기다가 또 최근에 제가 이런 뉴스도 본 적 있죠. 경찰대에서도 여학생이 수석을 했다. 이만큼 이제 남녀노소를 붉은 노소까지는 좀 그렇습니다. 남녀를 좀 가리지 않고 필요한데 내가 원하는 학과나 직종에 성별이 큰 의미가 없어지는 것 같습니다. 물론 반대의 경우도 있겠죠. 요즘엔 남자 간호사도 굉장히 많습니다. 제가 뭐 개인적으로 한 번씩 병원에 가서 진료를 검사를 받는 적이 있는데 이 채혈실 같은 데 보면 주사바늘 갖고 하루 종일 이렇게 일하시는 분들 중에서도 남자 비율이 굉장히 많은 걸 최근에 봅니다. 물론 이제 조금 다른 얘기일 수 있긴 합니다만 오늘의 주제로 돌아와서 아무튼 어느 정도로 많이 늘었냐면 1980년도는 1.2%였다고 합니다. 즉 100명 뽑으면 그 중에 여학생이 1명 정도죠. 자, 이게 어느 정도 비율이냐면 보통 공대, 제가 학교 다닐 때 있었던 썰을 하나 얘기해드리면 기계공학과가 굉장히 인원이 많았습니다. 한 600명, 700명 정도 되는데 제가 다닐 때가 아닙니다. 뭐 이제 썰이겠죠. 여학생이 한 명이 들어왔는데 500명 중에 1명이 여자고 499명이 남자였다. 그래서 이런 얘기도 있었다고 합니다. 야, 드디어 우리 과 여학생이 들어왔어. 그래, 1인당 10,000원씩 각출해서 등록금을 내고 학교를 졸업시켜주자. 이런 우스갯소리도 제가 들었습니다. 그만큼 여학생이 드물었죠. 드물다 보니까 어떤 것도 있었냐면 학점도 잘 준다. 여학생 학생 잡점도 별로 불만이 없다. 뭐 이런 얘기도 있었죠. 설마 요즘까지 그러진 않겠습니다만 그만큼 요때는 1.2% 정도밖에 안 됐기 때문에 그만큼 굉장히 희귀한 성별이었다는 얘기인데, 그게 10년 2000년으로 들어가면서 6%, 12% 정도로 늘어나다가 드디어 2020년도에는 20.1%, 20%가 넘었다라는 얘기죠. 이제 5명에 1명이면 굉장히 흔하고, 뭐 굳이 이 추세는 제가 봤을 때는 수그러든다기보다는 점점 더 퍼센트가 늘어나면 늘어났지 줄어들진 않을 거다. 실제로 요즘에 고등학교에서도 여학생들도 이과 학생들이 굉장히 많죠. 자, 구분을 좀 해보면 전체 계열별로 좀 따지면 의학 계열이 상대적으로 굉장히 높습니다. 오히려 절반 이상이 여학생이죠. 여기는 이제 뭐 약대나 이런 걸 이제 늘어났으니까 올해부터 이제 약대가 학부로 내려왔기 때문에 오히려 더 심화될 수도 있겠습니다. 편입이 돼서 할지 의약이라고 되어 있지 않습니까? 약대 포함하면 여학생들이 약대 굉장히 선호하죠. 올해 아마 입시를 치르는 여학생들 중에서 내신 한 1점대만 되는 친구들은 약대 한번 써볼까라고 고민하는 학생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제 주위에도 그런 소리를 많이 하거든요. 그리고 인문계열, 교육계열 역시 많이 있죠. 예체능은 좀 빼고요. 사회계열까지도 절반 이상, 못해도 절반 가까이 되는 학생들이 여학생입니다. 그러다가 이제 자연계열과 공학계열로 내려가면 입학 비율, 여기서는 이제 제적 비율로 20.1이라는 수치가 나왔습니다만 실제로 입학을 하게 되면은 24.4%, 즉 4명 중에 1명 정도 비율로 합격을 하고, 실제로 학교 다니는 1, 2, 3, 4학년 제적 인원을 전체를 통합을 해서 계산을 하면 5명당 1명 정도가 여자다라는 얘기겠죠. 뭐 남학생들은 군 때문에 휴학도 하고 이런 제적 여러 가지 문제가 있을 수는 있어서 퍼센트에 조금 차이가 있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자, 그러면 전공별로 한번 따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섬유공학이 가장 많은 비율로 37.4%라고 하고, 조경학, 화공, 건축, 광학 요 정도까지도 비교적 이과에서 여학생들이 많이 선호하는 과죠. 제가 아까 우스갯소리로 기계공학과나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만 아무래도 아직은 그쪽 그 물리나 수학을 좀 심도 있게 다루는 과에서는 그래도 여학생 비율이 조금 편한 건 맞습니다. 자, 응용공학으로 넘어가면 26.5%, 신소재 25.8, 소프트웨어 24.7, 산공 24까지 내려가서 에너지, 컴퓨터, 재료까지. 즉 그래도 이 이과를 구분을 할 때 좀 이렇게 좀 쉽게 구분을 하자면 과탐 과목으로 구분하는 게 좀 좋죠. 물화지생에서 어느 과목에 좀 색깔이 짙은 과냐라고 얘기하면 그래도 화학이나 생물에 좀 가까운 과들이 대체적으로 여학생한테는 상대적으로 인기가 좀 있는 편이고, 물리나 지학 쪽으로 갈수록 조금 더 덜 선호합니다.
그래서 물리를 전공하는 여학생들은 화학이나 생물 쪽보다는 좀 더 적겠죠. 그러다 보니 여기 있는 과들은 조금 생물이나 화학 쪽에 편중이 되어 있거나 컴공과는 좀 다를 수 있겠습니다만 그러한 특징 과들에서는 이 정도 비율이다 라는 얘기고, 이렇게 넘어가면 해양공학, 전자공학 쪽으로 넘어가니까 14.7%로 내려가죠. 평균치 아래로 내려가기 시작합니다. 토목공학으로 14.2, 제어계측, 반도체, 금속 이렇게 들어가면 12%, 13%까지도 떨어집니다. 자, 그래서 쭉 넘어가면 전기는 이제 10% 아래로 떨어지고 기계나 자동차로 내려갔더니 8.3%, 5.1%가 됩니다. 그러니까 자동차를 어렸을 때부터 좋아했다 라고 하면 아무래도 여학생보다는 남학생이 좀 많기는 하겠습니다만 그래도 평균치로 따졌을 때는 20.1%가 됩니다. 뭐 이게 좋다 나쁘다라는 가치 판단을 한다기보다는 여러 가지 사회 현상 트렌드에 따라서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남자 여자의 구분이 많이 없어지기도 하고 취업이라는 이 포커스에 맞춰서 생각을 하다 보면 그래도 취업이 잘 되는 과를 선호하는 경향성이 점점 짙어질 것이고, 그 반증으로 공대나 이과를 지향하고 실제로 재학하는 여학생 수가 많아지고 있고 앞으로도 많아지지 않겠나라고 가볍게 예상을 해봅니다. 뭐 아주 무거운 뉴스는 아닙니다만 이제 이과에서도 여학생 비율이 많아진다라는 뉴스가 나왔기 때문에 가볍게 한번 건드려 봤습니다. 감사합니다.